안녕하세요, 졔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귀여워. 으아!
가을가을이 왔어요. 가을 뜨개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거 편집하는 시점에는 이미 겨울이네요. 이번엔 무려 한 달짜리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생일 선물로 한 달 전에 치아오구를 받았는데 생일날 열어보고 싶어서 참았습니다. 엄청난 인내심이죠? chiaogoo 세트에는 3mm 바늘은 없어서 따로 구매했고요. 꽈배기도 샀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잘 안 열리네요. 아, 제가 산 세트는 chiaogoo twist small 세트 5인치입니다. 어떤 바늘을 살까 고민하다가 레드줄 써보고 싶어서 스틸 세트를 사게 되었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짜잔! 솜솜뜨개에서 산 실이에요.
여기 보면 수플레라는 실이고 베이그레이 색상으로 각각 500g, 500g 이렇게 사서 총 1000g을 샀어요. 이거는 제가 스웨터를 처음 떠보는 거라서 Storm Sweater 두 벌을 똑같이 여자 거 하나 남자 거 하나 뜨려고 이렇게 샀는데 지금 고민이에요. 이걸로 뭘 뜰지. 근데 어쨌든 여자 스웨터 하나 남자 스웨터 하나 이렇게 같은 색깔로 뜨려고 이렇게 많이 샀어요.
지금 보시는 장면이 실물색이랑 가장 가까운 색상이에요. 다섯 겹으로 연사된 실이고 뜰 때 조금 갈라짐이 있었어요. 네, 결국 Storm Sweater 뜨기로 했습니다. newbie knitter에게는 예쁘고 쉽고 많은 정보가 있는 도안이 최고죠. 겉뜨기 안뜨기만 해도 이런 무늬가 나온대요. 이번에 무매 도안이 아닌 무늬 도안을 골라봤습니다. 소미는 오버핏이기 때문에 X small 가겠습니다. 도안 정독하고 게이지 내려가 볼게요.
그러면 바늘 먼저 조립하고 시작할게요.
솜솜뜨개에서 수플레실로 petiteknit Storm Sweater 패키지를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권장 바늘이 4.5mm였는데 저도 정말 4.5mm로 스와치 떴더니 게이지가 딱 맞았습니다. Chiaogoo 조립식 바늘을 쓸 때는 꼭 조임키로 조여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중간에 풀리더라고요.
안 풀리게 꽉 조여주면 이제 시작입니다. Cast on에서 돌아올게요. 뿅. Cast on 다 했어요. 세 번 만에 <laughs> 성공했는데 꼬리실 이만큼 남기고 cast on 성공했어요. 꼬리실 이렇게 조금 남을 때 기분 너무 좋아요. 근데 세 번 만에 성공했다는 거.
Trækker og får sådan en dobbeltmaske igen. Så jeg gør faktisk det samme lige meget om det er på ret eller vrangsiden. Så strikker jeg ret.
첫 번째 무늬 다 떴어요. 이렇게 올록볼록 예쁘게 나왔고 여기 가터 무늬까지 떴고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쭉 두 번째 무늬 들어갈 거예요. 너무 재밌다. 신난다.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옷방 느낌으로.
푸르시오 했던 만큼 다시 떴어요. 근데 다시 떴더니 손땀도 더 일정하게 나오고 뭔가 무늬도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오히려 다행이에요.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야! 이제 back yoke 끝났고 이 부분이랑 여기 부분에 한 코씩 늘리는 M1에 M1R 그거 처음 해봤는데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도안에 나와 있는 대로 그 petiteknit 영상 보니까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따라서 잘 했고 코스도 딱 맞게 된 상태입니다. 무늬가 진짜 예쁘게 나와서 마음에 들어요.
어깨가 잘 자라고 이제 front yoke 떠야 된다 해서 이게 여기가 두 개가 만나게 되나 봐요. 이거부터는 내일 떠야겠어요. 아, 이거 여기 왼쪽 어깨 뜨다가 이만큼 푸르시오 또 하고 했는데 다행히 이게 반복 구간이 짧아가지고 다시 금방 떠졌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힘들었다. 이렇게 이어주는 것까지 했는데 제가 스틸 바늘을 쓰다 보니까 요런데 코 이렇게 새로 cast on 요만큼 해가지고 잡는 이런 부분에서 갑자기 코가 스르르 빠져버린 거예요. 바늘을 이제 하나로 이어주면 되나봐요. 드디어 몸통 시작이에요. 이제 옷걸이에도 걸리고 저도 입어볼 수 있게 됐어요. 몸통부터는 빨리 자란다고 하니까 열심히 떠볼게요. 저 옷 한번 입어봤어요. 몸통 이만큼 자랐는데 너무 예뻐요. 사이즈도 제가 원하는 오버핏 사이즈로 나오고 있어요. 방금 <laughs> 옷 입어보고 벗어보다가 코 이렇게 지금 다 빠졌어요. 안 돼. 빨리 수습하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뜨개질 하면서 여러분한테 궁금한 거 있어서 물어보려고 카메라 다시 켰어요. 지금은 고무단을 뜨는 중인데요. 고무단 처음 떠보는데 되게 안 자라네요. 아, 궁금한 게 뭐냐면 저는 지금 스톰 스웨터를 뜨고 있는데 이게 제 첫 옷이거든요. 뜨개로 뜨는 첫 의류가 저는 스톰 스웨터예요. 근데 여러분은 어떤 옷을 처음으로 뜨셨는지 너무 궁금해요. 혹시 옷 뜨신 분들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너무 궁금해요. 인터넷에서 좀 글 읽다 보니까 첫 의류는 막 못 입을 만한 것이 <laughs> 나온다고 그런 글들도 봐서 좀 걱정됐거든요. 내가 이렇게 고심해서 산 이 실로 뭔가 입을 수 없는 거를 만들면은 조금 슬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연습용으로 다른 옷을 한번 떠봐야 되나? 되게 많은 분들이 조끼부터 시작한다고 하셔가지고 아, 그러면 나도 조끼 안 입을 건데도 <laughs> 연습용으로 조끼를 떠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다가 아니야, 그냥 내가 입고 싶은 걸로 떠서 도전하자. 대신 입고 싶은 옷들 리스트가 쭉 있으면 그 중에서 그래도 제일 초보자한테 좀 초보자 친화적이고 인터넷에 정보도 많고 뭐 유튜브든 뭐 커뮤니티 글이든 좀 정보가 많이 나와 있는 그런 도안을 선택하자 했는데 저는 그게 바로 스톰 스웨터였어요.
이거 전에 Storm Sweater 전에 제가 뜬 게 베를린 스카프여서 원통으로 무한 겉뜨기를 했더니 조금 나도 무늬 있는 거 뜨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는 옷이 스톰 스웨터였어요. 그래서 도안 고르고 뜨기 시작했는데 진짜 너무 재밌다. 아무래도 제가 첫 의류인데 소매까지 다 있는 스웨터를 뜨고 있다 보니까 처음 배우는 것들이 그냥 너무 많았거든요. 베를린 스카프 뜰 때도 뭐 별실코로 잡아서 뜨는 것부터 프린지 뜰 때 하는 double knitting까지 저는 다 처음 해보는 것들이었는데 이거 Storm Sweater 뜨면서 이제 옷을 뜨기 시작하니까 막 너무 신기한 게 많은 거예요. 여기 뒤부터 이렇게 뜨는데 여기 뒤부터 뜰 때는 German short row 기법으로 뭐 하고 뭐 중간에 갑자기 뭐 cast on을 더 해야 되는데 그 cast on 방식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름을 까먹었는데 아무튼 도안에 나와 있는 대로 그때그때 petiteknit 그 사이트에 있는 동영상들 있잖아요. 그거 보면서 진짜 하나하나 하고 만약에 도안이 이해가 안 간다 하면은 그 도안에 나와 있는 내용 일부분만 챗GPT한테 해석해달라고 해서 물어보고, 이게 제가 지금 영어 도안으로 보고 뜨고 있는데 영어냐 한글이냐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한글 도안으로 막 질문 올려주신 분들 이렇게 되게 짤막짤막한 그 문장들 봤는데 오히려 그것도 저는 이해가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돌리기 코가 뭔지 이런 거 자체를 아예 모르니까 그 뜨개 기법? 어떻게 어떤 원리로 되어가는 건지 그런 거를 저는 물어보면서 뜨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영상도 많고 블로그 글들도 많고 하니까 질문 글들도 이미 많이 올라와 있고 제가 새로운 질문 글을 올리지 않더라도 기존에 올라와 있던 질문글 검색해서 답변 보면서 다 해결 가능한 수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다. 근데 지금 하나 걱정이 있거든요. 제가 바늘이 테무 스틸 바늘 세트랑 Chiaogoo 5인치 small 세트밖에 없어요. 그 말은 소매를 뜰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거. 검색해보니까 다들 short tip을 쓰시는 것 같은데 아니면 4인치 바늘 쓰고 계신 분들은 4인치가 아무래도 조금 더 짧으니까 그걸로 그대로 소매까지 가능하다고 하는 그런 것도 보긴 했는데 저는 5인치 바늘인데다가 short tip이 없어서 매직 loop로 소매를 떠야 될 것 같은데 조금 걱정되네요. short tip은 다음에 할인할 때 사려고 생각 중이어서 아직 구매를 안 했거든요. 혹시 소매 magic loop로 떠보신 분들 계시면은 어땠는지 좀 궁금하네요. 영상이 올라갈 때는 이 Storm Sweater를 완성한 후일 테니까 아마 어떻게든 소매를 떴겠죠? 어떻게 떴을까? 궁금하네. 미래의 졔미는 어떻게 소매를 떴을까요? short tip을 샀을까요? 아니면은 magic loop를 했을까요? 궁금하다.
소파 위에 되게 조그만 전기장판 켜놓고 앉아서 그 위에서 담요를 덮고 뜨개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건 누가바 니트님 영상인데 영국 뜨개 페어 출장 브이로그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다. 뜨개 페어라니 너무 가고 싶다. 한국은 곧 핸드메이드 페어 열리잖아요. 제가 예전에 문구에 빠져있을 때 막 다이어리 이런 거, 저는 종이를 진짜 좋아해서 다이어리를 썼었는데 그때 일러스트 페어 가봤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이제 뜨개에 빠지니까 핸드메이드 페어 너무 가고 싶은데 한국이 아니라서 가지 못하고 좀 너무 아쉽다. 저는 이제 뜨개 코바늘만 하다가 이제 대바늘 시작했기 때문에 뜨개 경력도 어차피 1년이지만 1년 동안 코바늘만 했었거든요. 그래서 가방이랑 파우치랑 조그만 소품 같은 것들만 뜨다가 이제 대바늘을 시작했기 때문에 손 염색실 이런 것도 몰랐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만약에 나중에 핸드메이드 페어 이런 거 가게 되면 반려실 한 타래만 데려오고 싶어요. 약간 수리 알파카 이런 애로. 걔는 너무 키우고 싶게 생겼어요. 동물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진짜 은은하고 예쁜 수리 알파카 실 하나 반려실로 데려오고 싶다. 그리고 언젠가는 저도 손 염색실 한번 합사해서 써보고 싶네요. 아니면 단독으로 사용하거나. 근데 지금 뜨개줄도 엄청 밀려있고 아직 제가 실을 엄청 다양하게 사용해보지 않아가지고 배워야 될 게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몇 센치 정도 될까? 도안에서는 고무단 6cm 뜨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정도 떴어요, 고무단. 이렇게, 이 정도. 얼마나 더 떠야 될까? 저는 그럼 고무단 다 뜨고 소매할 때 또 돌아올게요. 안녕. 저 매직 루프로 소매 뜨는 거 너무 힘들어서 바늘이야기에서 샀던 막바늘로 숏팁 만들어 보려고요. 이거 하나에 500원에 샀던 막바늘인데 김대리님이 올려주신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거 보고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잘할 수 있겠죠? 이거 하나씩밖에 없어서 실패하면 그냥 이제 방법이 없어요. 제발 성공하길. 일단 실패 한번 할 수 있으니까 덜 중요한 애로 해볼까?
그냥 직진만 하려고 하니까 허리 디스크도 좀 있거든요, 아이가. 그래서 좀 많이 힘들어할까봐 좀 다른 코스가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던 가지면서 무료로 숙박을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니, 안 보여 여기 선이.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이거.
응.
궁금하시면은 제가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저희가 첫 번째 영상을
아니, 사이에 숫자 있어?
우와!
이걸 어떻게 찍어놓은 건 많은데 막상 뭐 편집을 하려고 하니까 쓸만한 영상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저희 영상에 함께
우와, 한 방이다 그냥.
이걸로
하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감사합니다.
일단. 근데 너무 그림자 껴서.
좀 더.
이거를 한번 갈아보자. 안 갈리는데 이걸로? 어, 된다.
더 스팀을 줘야지.
된다, 그치? 힘들어.
내가 해줄까?
약간 살짝 뭉툭하면서 거슬리는 게 없는 느낌으로 해야 돼.
하고 있는데.
이런 느낌, 얘처럼. 그리고 너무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모여있잖아, 지금은. 근데 얘는 이렇게 완만하잖아. 이렇게 좀 하고 싶어.
응, 엄마한데?
근데 여기 보면은 얘는 이렇게 점차 이렇게,
더 갈아야 된다고?
잘한다. 잘한다. <laughs> 나보다 잘한다. 우와. 좀 골라? <laughs> 장인, 바늘깎기 장인의 손이. 좀 골라?
맞췄다.
오! 오!
괜찮아, 이 정도면?
응! 어? 잘 됐는데?
잼이는 나를 못 믿겠다.
내가 언제 못 믿었어?
이걸로 하는 거 맞냐고. 응? 알겠어.
못 믿었어, 내가? 누가 그랬어?
누구긴 말한 사람이.
근데 난 이 정도 딱 좋은 것 같아. 마음에 들어. 귀여워. 만들었다. 전부 500원짜리 사서 모든 호수 이거 다 만들어서 그냥 그거 할까?
응. 응.
돈 내고 쓰지 말고?
그래. 그럼 이거 없으면 실 다 더 할 수 있잖아. 안 그래?
근데 이제 줄 길이를 내가 원하는 걸로 바로바로 못 바꿔서 쓴다는 점이 있긴 하지. 얘는 고정이니까.
이 줄도 바꿔야 되지.
줄도 잘라야 돼. 근데 이거 한번 잘라면 그냥 끝이잖아. 이거는 진짜 완벽해! 얘는. 저 망했어요. 열심히 만들어서 얘는 이렇게 성공했고 얘 하는 도중이었는데 여기가 부러졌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 잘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는데. 이대로 못하나? 다른 방법을 찾아보고 올게요. 너무 슬프다. 다시 만들어 왔는데 그 처음에 부러뜨렸던, 처음에 위에 이렇게 연결돼 있던 긴 바늘에서 이 윗부분을 여기 뒤에를 깎아가지고 이렇게 넣어봤어요. 여기가 정상적인 모습이고 이게 어떻게든 수습한 모습인데 여기서 엄청나게 실이 걸릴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냥 일단 해보려고요. 이게 부러진 친구.
그래서 이쪽 바늘이 좀 짧아지긴 했는데 어떻게든 해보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숏팁 두 개가 완성이 됐고 얘는 4mm, 얘는 3.5mm예요. 바늘에 호수도 안 쓰여있네. 얘는 4mm는 좀 더 두꺼운 부분 뜨는 거니까 줄을 조금 더 길게 했고 이 3.5mm로는 소매 고무단 뜰 거라서 줄 길이를 더 짧게 만들어봤어요. 제가 한번 이걸로 소매를 떠보겠습니다. 잘할 수 있을까? 화이팅! 지금 숏팁 만든 걸로 소매 뜨기 시작했고요. 생각보다 잘 되고 있어요. 크기랑 사이즈가 딱 맞게 잘 돼서 뜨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주워줘서 가터뜨기 한 거고 여기가 겨드랑이 부분이 구멍이 많이 난다고 들었는데 저는 구멍이 안 나게 그냥 잘 떠졌어요. 그냥 도안에서 하라는 대로 하고 petiteknit 동영상 보면서 하고 이 스톰 스웨터는 원래 안 뚫리나 봐요. 구멍이. 다행히. 그리고 지금 소매 고무단 이렇게 뜨고 Italian bind off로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아직 그 부분은 안 해준 상태예요. 혹시 왼쪽 소매를 더 뜨고 길이를 다시 수정해야 할까봐. 지금 그래서 이렇게 여유로 실 이렇게 빼놓고 묶어둔 상태예요. 이렇게 소매 두 짝이 다 생겼습니다. 옷 다 완성해서 이제 세탁하러 가려고 합니다. 소매 길이도 양쪽 다 맞고 목 겹단으로 접어서 뜬 것도 마음에 들어요. 오동통하게 잘 나왔어요. 세제는 이거 썼어요. 유칼란 자스민향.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물 빠짐이 조금 있는 것 같긴 한데 옙!
까라고.